도종환 시인의 차례차례 피는 꽃이라는 시가 있습니다. 진달래가 피었다고 해서 철쭉도 같이 꽃을 피우지 않습니다. 제 차례가 되었을 때 꽃을 피웁니다. 조팝나무 꽃이 피었다고 싸리나무가 몸살을 앓거나 안달하지 않습니다. 조팝나무는 봄이 절정에 이르는 사월 곡우 무렵에 짙은 향을 내뿜으며 피지만 싸리나무는 여름이 지나고 가을이 시작될 무렵에야 꽃을 피웁니다. 그렇다고 싸리나무가 보랏빛 꽃을 피우고 서서 스스로 부끄러워하거나 자신을 게으르고 못난 꽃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다 제가 꽃을 피워야 할 때가 있다고 생각할 뿐입니다. 제가 꽃을 피워야 할 때 꽃을 피우는 꽃들이 모여 이 나라 산천을 꽃으로 가득하게 합니다. 라는 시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모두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창조해 주신 예쁜 꽃들입니다. 우리 중에는 봄에 피는 꽃이 있고 여름에 피는 꽃이 있고 가을에 피는 꽃이 있는가 하면 겨울에 피는 꽃도 있습니다. 비교할 필요도 없고 시기할 필요도 없고 실망할 필요도 없고 서두를 필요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달란트대로 최선을 다해서 그냥 여러분이 피어야 할 그때 각자 가장 아름답게 피어서 창조주 하나님의 솜씨를 드러내는 하나님의 작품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떤 분들은 나는 이제 꽃이 시들어버렸습니다 라고 속상해 하시는 것 같은데 꽃이 지고 나면 끝이 아닙니다. 얼마나 많은 꽃씨가 맺히는지 모릅니다. 오늘 인생의 황혼기에 계신 분들에게는 충실한 씨와 열매가 맺히기를 축원합니다. 저는 오늘부터 다시 사도행전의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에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꽃과 같은 사람이 한 명 등장합니다. 그 사람의 이름은 아볼로입니다. 오늘 본문 시작 이십사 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이십사 절입니다. 알렉산드리아에서 난 아볼로라 하는 유대인이 에베소에 이르니 이 사람은 언변이 좋고 성경에 능통한 자라. 아멘.
아볼로가 출생한 이 알렉산드리아는 이집트의 수도입니다. 그 후 이집트가 이 당시 로마 제국에 편입이 되면서 로마 제국의 수도인 로마 다음으로 큰 두 번째 수도가 됩니다. 아시다시피 이집트는 피라미드로 유명합니다. 피라미드는 그 시대에 어떻게 그렇게 높고 정교하게 한치의 오차도 없이 쌓아 올리고 현재까지도 그렇게 건재할 수 있는지 참 불가사의한 건축물 중에 하나가 피라미드입니다. 여러분, 그것은 바로 수학의 힘이고 기하학의 힘입니다. 그 당시에 이집트는 수학과 기하학과 천문학들이 발전된 선진국이었습니다. 그래서 알렉산드리아 출신이라고 하면 모두가 알아줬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아볼로를 소개하면서 그냥 아볼로라 하지 않고 오늘 말씀을 보니 알렉산드리아에서 난 아볼로라고 하는 유대인이라고 말하는 이유는 아볼로가 당대에 뛰어난 학문적 역량을 받고 자란 사람이라는 것을 암시하고 있는 겁니다. 한마디로 지금 그렇게 똑똑한 사람이 에베소라는 곳에 온 겁니다. 더군다나 그는 성경을 보니 언변이 좋고 성경에 능통한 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일반적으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교만하여질까 염려하여 한 사람에게 두 가지의 재능을 잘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말을 잘하면 글을 좀 못 쓰던가, 머리가 좋으면 운동은 좀 못하던가, 이렇게 장점과 약점이 같이 있습니다. 저에게도 하나님께서 약점을 남들보다 하나 더 주셨는데 저는 글씨를 잘 못 씁니다. 그래서 글씨를 예쁘게 잘 쓰는 사람들을 보면 정말 부럽습니다. 아무튼 아몰, 아볼로는 말도 잘하고 머리도 좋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열정까지 있어서 성경에 능통한 사람이었습니다. 팔방미인이었던가 봅니다. 그런데 오늘 그런 아볼로에게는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었습니다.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아는데 예수님을 몰랐다는 겁니다.
예수님이라는 단어는 아는데 그분이 누구인가는 몰랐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굉장히 심각한 상황입니다. 이 말은 구원과 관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혹시 오늘 이 자리에도 아볼로와 같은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이라는 단어는 분명히 아는데 그분이 나와 무슨 관계인지 어떤 관계인지를 모르는 사람들은 오늘 예수님의 이름으로 드디어 구원의 꽃이 활짝 피어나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이십오 절을 읽습니다. 이십오 절입니다. 그가 일찍이 주의 도를 배워 열심으로 예수에 관한 것을 자세히 말하며 가르치나 요한의 세례만 알 따름이라. 아멘. 여러분, 그가 일찍이 주의 도를 배워, 이렇게 말, 주의 도를 이렇게 말. 이 주의 도라는 이 단어는 이사야 선지자가 특허로 사용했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이사야서에서 일관되게 강조되는 말씀이 있는데 여러분, 그것은 메시아 사상입니다. 메시아가 오신다는 예언을 구구절절 이사야 선지자는 강조하면서 그 당시에 고통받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유와 회복에 대한 소망을 품도록 예언한 선지자가 바로 이사야입니다. 그러니까 아볼로는 분명히 지금 신약시대에 사는 사람인데 바로 이 메시아 사상에 대하여 일찍부터 배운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메시아에 대한 해박한 지식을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가르치기까지 하는 수준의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 쓰인 이 가르친다라는 이 단어는 지나가다가 길을 알려주는 수준 정도가 아니라 전문적으로 학습을 시키는 사역자들에게 쓰여지는 단어입니다. 지금으로 하면 아볼로는 신학대학교 교수 정도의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아볼로는 오늘 말씀처럼 요한의 세례만 알 따름이었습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이 기록된 아주 중요한 이유입니다. 아볼로는 일찍부터 이사야의 글을 통해서 주의 도, 그러니까 주님의 말씀을 배웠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유대인들에게 설명하고 가르치는 사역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사람은 세례 요한의, 요한의 세례까지만 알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그냥 나름대로 안다고 사람들에게 지금 설명하고 가르치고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그 사건과 부활의 생명과 성령의 기름 부음, 이런 의미에 대해서는 전혀 모르고 있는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 사람은 예수님에 대하여 알고 있는 것입니까? 모르고 있는 것입니까? 전혀 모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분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는지를 모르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십칠 세기, 십팔 세기 유럽에서는 계몽주의, 자유주의가 전성기를 이루었습니다. 그리고 십구 세기에 들어와서는 독일에서 무신론적 신학자, 신학자들이 우후죽순으로 생겨나기 시작을 합니다. 이 무신론적 신학자란 하나님 없이 기독교를 공부하는 박사들을 의미합니다. 성경을 그냥 하나의 학문으로 연구하고 공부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나의 개인의 구주로 영접하고 믿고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을 그냥 놀라운 문학작품 정도, 역사학이나 윤리서적 이 정도로 연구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신학자들은 여러분 구원을 받겠습니까? 못 받겠습니까? 못 받습니다. 여러분, 시골 교회에 가보면 가난한 집안에서 이렇게 태어나서 한글을 못 배우신 권사님들이 가끔씩 계십니다. 그래서 성경 지식이 해박하지 않습니다. 샬롬이 무슨 뜻인지, 아멘이 무슨 뜻인지, 여호와 니시는 뭐고 여호와 이레는 뭔지 헷갈리십니다. 그러나 그분들에게 정확한 것 한 가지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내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고 이제 나는 그 예수님을 믿습니다 하는 이 구원의 확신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분들은 새벽마다 나를 구원하신 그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데 보니 자손들이 다 예수님 잘 믿고 가정 화목하고 훌륭한 교회 일꾼들로 성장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왕이면 성경 지식에 대하여 많이 알면 알수록 더 좋겠지만 더 중요한 것은 하나를 알더라도 바로 믿는 것입니다. 하나를 알더라도 제대로 믿는 것입니다. 지난주에 봄비가 많이 내렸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러분 우산을 열 개, 스무 개 들고 있으면 뭐합니까? 한 개라도 펼쳐서 비가 올 때 우산을 받아야 비에 젖지 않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아볼로는 구약의 수많은 성경 지식을 가진 유대인이었지만 혈통적으로도 하나님이 택한 백성 유대인이었지만 반드시 예수님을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의 이름만 아는 것이 아니라 그분이 도대체 누구인지를 정확히 그는 알아야 했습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복음은 스스로 깨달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누가 알려주어야 됩니까? 아는 사람이 모르는 사람에게 가서 알려주어야 합니다. 먼저 믿은 사람이 알려주어야만 알 수 있는 것이 복음입니다. 오늘 아볼로는 그 복음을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에게서 듣게 됩니다. 여러분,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천막 만드는 일을 하는 천한 직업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천하에 부족할 것 없는 이 잘난 아볼로가 이들의 말을 듣고 어떤 반응을 오늘 보입니까? 이십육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이십육 절을 같이 읽습니다. 그가 회당에서 담대히 말하기 시작하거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듣고 데려다가 하나님의 도를 더 정확하게 풀어 이르더라. 아멘. 여러분, 이 말은 에베소에 이제 아볼로가 도착을 한 겁니다. 도착하자마자 아볼로는 회당을 찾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지식과 학문으로 이것저것을 설명을 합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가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저들이 아볼로가 전하는 이야기를 이렇게 들어보니까 알았습니다. 무엇을 알아, 알게 알았습니까? 아, 이 사람 아직 구원의 확신이 없구나. 예수 그리스도를 제대로 만나질 못했구나. 예수님을 모르고 있구나. 여러분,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가 어떻게 알았겠습니까? 그냥 알아집니다. 참 신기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것이 바로 성령 하나님의 역할, 성령 하나님의 역사라는 겁니다. 여러분이 누군가와 이렇게 이야기를 하다 보면, 아, 이 사람 내가 믿는 예수님과 좀 다르네. 여러분, 이런 것이 느껴질 때가 있지 않습니까? 신학적으로, 교회학적으로 뭐라고 딱 꼬집어서 그 사람에게 설명할 수는 없지만, 아, 아니다라는 이런 여러분 느낌이 그냥 느껴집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성령의 지혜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브리스길라 아굴라는 로마에서 기독교인들에 대한 박해가 일어났을 때 쫓겨나와서 하루아침에 빈털터리가 되어 고린도에서 천막 만든 일을 하면서 먹고 살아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누구를 만나게 됩니까? 사도 바울을 만납니다. 그리고 손으로는 천막을 만들면서 귀로는 누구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습니까? 예수님에 대한 사도 바울의 설교 말씀을 직접 그 자리에서 매일같이 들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것들은 몰라도 복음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알고 정확하게 믿고 그대로 실천하면서 살면서 복음을 전했던 아주 신실한 집사님 부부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아볼로의 설교를 들었을 때 아볼로의 영적 상태를 그들은 분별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보고 우리는 성령 충만하다 이렇게 부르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두 사람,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이 두 사람이 성령 충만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그 다음 행동이 분명히 있습니다.
아볼로에게 예수님에 대해서 말을 해주는 겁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전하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식으로 표현하면 이것이 무엇입니까? 전도입니다. 전도. 전도를 한 겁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성령 충만함의 표시가 있는데 두 가지가 있는데 성령 충만함의 표시 중에 첫 번째 표시는 영적 분별력입니다. 두 번째, 성령 충만함의 두 번째 표시는 전도하지 않고서는 견딜 수 없는 마음입니다. 이 두 가지를 늘 기억하셔야 됩니다. 영적 분별력과 전도하지 않고서는 견딜 수 없는 그 마음. 놀랍게도 고고한 학자 출신의 아볼로는 천한 직업을 가진 부부가 전해주는 복음을 아주 겸손히 받아들입니다. 사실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이 일은 하나님이 시작하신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아볼로를 사랑하셨기에 그의 발걸음을 에베소로 인도하신 겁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복음의 확실한 부부를 이렇게 만나게 하셨습니다. 성령 충만한 이 부부가 복음을 전해주려고 아볼로를 자기 집으로 초대할 때 아무런 준비도 없이 초대했겠습니까? 삼 일 금식까지는 모르겠지만 적어도 한 끼 금식이라도 하면서 이 영혼이 예수님을 제대로 만나게 해달라고 여러분 간절히 기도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이 놀라운 일은 갑자기 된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차곡차곡 준비된 일인 것입니다. 이십칠 절, 이십팔 절을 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아볼로가 아가야로 건너가고자 하므로 형제들이 그를 격려하며 제자들에게 편지를 써 영접하라 하였더니 그가 가매 은혜로 말미암아 믿는 자들에게 많은 유익을 주니 이는 성경으로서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증언하여 공중 앞에서. 아멘. 아가야로 건너가고자 한다는 이 말은 비유하자면 좁은 곳에서 이렇게 활동을 하다가 좀 더 넓고 큰 곳으로 자리를 옮겼다는 겁니다. 진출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아가야로 건너간 아볼로는 그곳에서도 인정을 받는 사람이 됩니다. 이제 드디어 아볼로라는 믿음의 꽃이 제대로 피기 시작을 합니다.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이른 봄에 먼저 피어난 개나리였습니다. 벚꽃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때 아볼로는 아직 피어날 기미도 없는 막대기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나 아볼로의 때가 되니 하나님께서 그도 꽃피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아볼로도 하나님의 자녀로 이렇게 거듭나면서 이제 그는 불꽃 같은 전도자의 인생을 살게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 보면 십팔 장 뒤에 십구 장에 보면 아볼로가 고린도에 갔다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고린도는 우리가 아는 것처럼 앞서 사도 바울이 개척을 한 곳이 고린도입니다. 고린도 전후서를 보면 이곳에서 사도 바울이 정말 고생을 많이 합니다. 복음 전하기가 얼마나 힘들었고 또 성도들이 믿음 안에서 바로 서기를 얼마나 간절히 바랬던지 사도 바울은 그곳에서 서원을 작성하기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를 떠날 때 그 서원 기도를 마침으로 머리를 깎았다는 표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사도 바울이 힘들게 힘들게 고린도 전도를 마치고 이제 에베소를 향한 후에 그곳에, 그러니까 고린도에 아볼로가 이제 도착을 한 겁니다. 그런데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뭐라고 하냐면, 이러면 안 되는데 아볼로하고 사도 바울을 이 고린도 교회 교인들이 비교를 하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러더니 처음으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주었던 사도 바울보다 아볼로의 인기가 점점 더 높아지는 겁니다. 왜냐하면 아볼로는 제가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성경에 능통한 지식을 가지고 있었을 뿐만 아니라 설득력 있게 이해가 되게 설명을 잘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이에 반해서 사도 바울은 성경에 대해서는 좀 많이 알고 있었지만 말이 많이 어눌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십 장 십 절에 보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사도 바울에 대해서 그의 편지를 보면 무게가 있고 힘이 있으나 직접 대면해서 말할 때 보면 도대체 무슨 말인지 알아들을 수가 없다, 말이 시원치 않다, 이런 평가가 등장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런 이야기가 사도 바울의 귀에 들어갔겠습니까? 들어갔겠습니까? 당연히 들어갔습니다. 왜 안 들어갔겠습니까? 여러분, 이 영적인 전쟁에서 하나님의 자녀들이 잘 되는 꼴을 사단은 못 봅니다. 원수마귀가 이런 이야기야말로 하나로 빠, 하나도 빠뜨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이야기를 더 부풀립니다. 제삼자는 물론 당사자까지 다 알도록 전달을 시킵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불화를 일으키도록, 다툼을 일으키도록, 분열을 일으키도록 악한 역사를 사단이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넘어가는 교회와 성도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말을 조심해야 됩니다. 항상.
그런데 사도 바울은 아볼로를 시샘하지 않았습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오 절에서 그는 이렇게 말하며, 이 유명한 사도 바울의 고백 중에 하나인데, 고린도전서 삼 장 오 절, 육 절, 칠 절 그의 고백입니다. 그런즉, 지금 이 상황을 듣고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고린도 교인들을 향해. 그런즉 아볼로는 무엇이며 바울은 무엇이냐? 그들은 주께서 각각 주신 대로 너희로 하여금 믿게 한 사역자들이니라. 나는 심었고, 여기서 나는 바울을 이야기합니다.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사도 바울이 깨달은 은혜였습니다. 심는 사람이 있고 물을 주는 사람이 있고 가지치기를 하는 사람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각자 자기의 때에 자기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것을 비교하겠습니까? 왜 비교해야 되겠습니까? 봄에 꽃도 있고 여름, 여름에 꽃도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면 다섯 달란트 받은 종과 두 달란트 받은 종과 한 달란트 받은 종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한 달란트 받은 종이 땅에 묻어두었던 것을 주인에게 가지고 와서 말합니다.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나니 두려워하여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나이다. 내가 알았으므로 보소서 당신의 것을 가져왔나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이 말에 세상의 기준을 가진 주인이라면 어쩌면 이렇게 반응했을 것입니다. 그러면 그렇지, 내가 너에게 무엇을 기대하겠느냐? 한 달란트를 잃어버리지 않는 것만으로도 천만다행이다. 잘하는 것이라고는 하나도 없는 종에게는 처음부터 기대하지도 않았기 때문에 실망할 것도 없는 것이 이 세상의 주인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주님은 크게 호통을 치셨습니다. 무릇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어 쫓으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하시니 말씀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세상의 주인처럼 우리를 생각하지 않으십니다. 왜 하나님은 다른 사람들보다 한 달란트 받은 사람에 대해 더 실망하셨습니까? 그가 안 먹고 안 입고 안 쓰면서 더 많이 아끼지 않아서 그렇습니까? 아닙니다.
처음부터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비교하지 않으셨습니다. 왜냐하면 다르게 주신 분이 하나님이셨기 때문입니다. 다르게 주신 이유는 다르게 꽃을 피우라는 의미였습니다. 그들이 자기만의 꽃을 피워내기를 하나님은 기대하신 것입니다. 이미 그들에게 그들만의 다른 씨앗을 주신 분은 하나님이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하나님에 대해서 전혀 몰랐습니다. 창조주에 대해서 몰랐습니다. 구주에 대해서 몰랐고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 몰랐습니다. 천지 만물 가운데 하나도 같게 만들지 않으시고 다르게 만드신 하나님에 대해서 몰랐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구원하신 예수님께서 아볼로도 구원하기를 원하시는 것을 몰라서는 안 됩니다. 지금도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시간에 아름다운 꽃으로 피어날 수 있도록 지혜와 용기를 주시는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 몰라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이십육 절, 이십칠 절을 읽고 말씀을 정리합니다. 이십육 절, 이십칠 절을 같이 읽습니다. 그가 회당에서 담대히 말하기 시작하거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듣고 데려다가 하나님의 도를 더 정확하게 풀어 이르더라. 아볼로가 아가야로 건너가고자 하므로 형제들이 그를 격려하여 제자들에게 편지를 써 영접하라 하였더니 그가 가매 은혜로 말미암아 믿는 자들에게 많은 유익을 주니. 아멘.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큰 죄는 하나님에 대해서 모르는 죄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모르는 것이 이 세상에서 가장 큰 죄입니다. 하나님은 공평하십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공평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다섯 달란트 준 사람에게나 두 달란트 준 사람에게나 한 달란트 준 사람에게나 하나님은 공평하셨습니다. 왜냐하면 그냥 자기가 받은 달란트가 많으면 많은 대로 적으면 적은 대로 하나님께 기도하면 모두가 응답을 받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기 때문입니다. 봄이면 봄의 꽃이 피어야 하나님께서 기뻐하십니다. 여름이면 여름의 꽃이 피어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겠습니까? 남의 꽃 바라보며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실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남의 꽃 바라보며 비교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불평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냥 내 속에 있는 씨앗이 잘 자라서 아름다운 꽃으로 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을 향하여 좀 더 힘써 호흡하는 사순절의 아름다운 꽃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모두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향기나게 창조해 주신 예쁜 꽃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달란트대로 최선을 다해서 피어야 할 그때 각자 가장 아름답게 피어서 창조주 하나님의 솜씨를 이 세상 가운데 드러내는 사순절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